네, X32의 마이크에 리버브 도는 거를 세팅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명에는 김창근 팀장입니다. 해보시죠.
네.
마이크를 일단 연결한 거죠?
네, 마이크 연결은 되어 있고 현재 2번 채널에 마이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2번 select 되어 있네요, 지금. 그죠?
예, 지금 mute를 지금 풀어놓은 상태고요.
네.
지금 일단 마이크를 켜고 볼륨을 올리면 dry signal이죠. Effect가 걸리지 않은 신호가 아아 하고 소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 리버브가 하나도 안 걸렸네요.
네, 맞습니다.
네. 한번 걸어보죠, 이제.
이제 여기서 reverb를 걸기 위해서 이제 오른쪽 fader에 보시면 여기 그룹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세 번째 그룹을 가시면 버스 9부터 16이라고 지금 표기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왜 꼭 그걸 눌러야 돼요?
effector를 걸 수 있는 버스가 13, 14, 15, 16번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 이건 결정되어 있는 건가요, 그러면은?
네, 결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13번과 14번을 이용해서 reverb를 많이들 거시는데요. 지금 X32도 구매 후에 아무런 세팅을 하지 않았다면 13번과 14번에 reverb 채널이 할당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reverb를 걸 때는 항상 오른쪽 fader 선택에서 버스 9부터 16을 눌러주신 다음에 그럼 순서대로 보게 되면 첫 번째가 9, 10, 11, 12, 그리고 중요한 13, 14, 15, 16.
네. 거기에 이제 effect 채널이죠.
예, 여기 두 개가 reverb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effect 채널. 네.
어떻게 하냐면요.
네.
먼저 reverb의 mute를 풀어줍니다. 일단 13번에다가 먼저 걸어볼게요.
네.
Reverb의 mute를 풀어주고 reverb의 볼륨을 올립니다. 이것은 예, 일단 기준점인, 항상 믹서는 기준점인 이제 0, unity라고 하죠.
어디까지 올리나요? 네.
0의 기준점에 놓고 일단 이렇게 되면 reverb가 켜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켜진 상태인가요? 지금 얘기하면 소리 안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아직까지는 드라이하죠. 해보세요.
아직까지는 소리가 드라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네.
이 드라이한 상태에서 이제 이 상태에서 2번 마이크 채널을 여기 13번 버스에 들어가 있는 reverb에 할당해 주기 위해서 우리는 Send on Fader라는 버튼을 누릅니다.
잠깐만요.
네, 이 버튼이에요. 믹서 정가운데 있습니다.
네.
이 버튼이 해주는 역할은 뭐냐면 왼쪽에 있는 fader와 오른쪽에 있는 fader의 관계를 설정해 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선택을 마이크 2번으로 하고 나서 Send on Fader를 눌렀을 때 네, fader 모양이 바뀝니다.
내려갔네요, 이게?
왜 바뀌게 되냐면 지금 이 버튼을 누르는 순간 오른쪽은 전체 on off 볼륨이 아니고 이 마이크 2번에 대한 것에 대해서만 on off 또는 이제 볼륨이 할당되기 때문입니다.
네.
쉽게 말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얼만큼 주느냐를 Send on Fader로 결정하는 거고요.
네.
지금 보시면 2번 선택하고 Send on Fader를 눌렀더니 아까 reverb 채널이 mute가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 reverb가 꺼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서 reverb를 주기 위해서 mute를 해제합니다.
다시 mute를 풀어주는군요.
예, 그럼 이제 볼륨만 할당해 주게 되면은 reverb가 걸려주게 됩니다.
아, 그 저절로 걸려 있는 건가요?
아니요, 이게 올려주는 만큼, fader를 올려주는 만큼 양이 결정됩니다.
그렇죠. 한번 해볼까요?
해보겠습니다.
네.
자, 반 정도 올려볼게요.
올려보시죠.
안 나오네요.
어? 뭐, 안 나오는데요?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이럴 때 확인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전문가라면서요.
<laughs> 이럴 때 확인해 볼 것은, 자, 버스, 자, 13, 14, 15, 16은 사실 이펙터로 보내주는 볼륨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럼 이펙트를 보내주면 받아야 되겠죠? 그 받아주는 부분이 사실 왼쪽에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input 선택하는 곳에 쭉 보다 보시면은 Effect Returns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버튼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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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를 눌러보면 아마 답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한번 눌러볼까요?
아, 여기가, 예, 여기 지금 이제 리버브가 지금 이렇게 다 뮤트가 되어 있는데요.
어? 다 뮤트가. 네. 이게 빨간색이 뮤트인 거죠?
예, Effect Returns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제 여기 선택을 해보시면 화면을 보세요.
네. 어디 화면이요?
선택을 하고 화면을 보시면, 자, 지금 Effect FX1L 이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응? 어디요?
이게 여기요, 요 왼쪽 위에요.
네. 네.
이게 무엇을 말하냐면 13번 버스가 Effect FX1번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좀 말씀해 주실래요? 지금 복잡해요, 지금.
<laughs> 네, 예, 이펙트는 13, 14, 15, 16 4개가 걸려 있는데 여기 이펙터 리턴 채널에는 총 8개의 fader가 있고 4개를 left, right 2개씩 할당을 해가지고 하나, 둘, 셋, 4개 이펙터에 이제 받아주는 볼륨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가 꼬이니까 다시. 다시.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뮤트를 풀고 올려보시면 같이 올라가요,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올라가네요.
예, 요게 13번에 대한 거.
13번. 그 13번이라는 게 어떤 거죠?
예, 그리고 오른쪽 버스에 13번, 이제 1번 이제 리버브겠죠.
여기 13번이죠? 네. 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요게 14번에 대한 이제 받아주는 볼륨이에요.
네네.
그리고 여기 이제 요거는 이제 다 올라가 있죠.
네.
요거는 15번에 대한 거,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16번에 대한 겁니다.
네. 16. 네네.
보통 엔지니어들은 여기는 다 뮤트를 풀고 세팅을 해놔요.
왜요?
왜냐하면 바로 오른쪽에서 send를 보냈을 때 리버브가 바로 작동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아까 저도 습관적으로 올렸을 때 리버브가 먹는다고 생각을 하고 올렸는데 반응을 안 했던 겁니다. 자, 예, 그렇습니다.
아, 뮤트가 걸려있어 반응을 안 했던 거죠? 네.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다 이제 풀어줬기 때문에 이젠 리버브를 먹이면 들어가는데, 그 전에 제가 그 상태창을 홈 화면을 보니까 EQ가 이렇게 깎여 있어요.
네. 네.
이 경우는 지금 이렇게 원래 세팅이 되어 있지 않은데 이 세팅은 제가 원래대로 돌리겠습니다.
네.
여기 리턴의 채널을 눌러서 select를 누른 상태에서 EQ를 눌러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하이가 엄청 깎여 있는데 이걸 다 리셋을 해버리겠습니다.
select를 누른 상태에서 EQ 누르고, 네, 하이 깎여 있네요. 네.
리셋은 이제 다섯 번째 버튼을 누르고 컨펌 해주시면 이렇게 초기 상태로 돌아옵니다. 이게 초기 상태예요.
네네. 네.
그러면 지금 다시 이제 채널로 돌아왔을 때, 그리고 send on fader를 해가지고 줬을 때 반을 올리면 반만큼 먹고 다 올리면 다 먹게 됩니다. 이제는 나올 겁니다.
한번 소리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네.
네.
여음이 들리시나요? 살짝 리버브가 먹었습니다.
많지는 않네요, 아직.
예, 그럼 더 많이 걸어볼게요.
네.
오, 메인을 좀 줄여보겠습니다.
어우. 네.
아, 아, 아.
도는데요, 소리가?
예, 리버브가 엄청 지금 들어간 게 들리시죠?
네.
이제 하울링이 좀 나는데, 요 경우에는 이제 볼륨을 적당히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다시 하울링 안 나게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면은?
네, 네, 아, 아, 아.
전문가라면서요. 네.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현장에서도 가끔 생기는 경우인데, 조금밖에 안 울렸는데 왜 이렇게 하울링 심하게 나지라고 할 때 한번 확인해 볼 게 있습니다.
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리버브를 보내서 리버브를 다시 받아오잖아요.
네, 리턴.
근데 이 리턴이 얘 중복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네.
얘가 만약에 send로 중복되어 있으면 하울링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Send on fader 눌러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첩은 안 돼 있네요.
하울링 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예, 그런데
너무 막 누르지 마세요, 복잡하니까.
네, 일단 이 리턴 신호가 들어온 이 채널은
몇 번인가요, 지금? 이쪽 13번, 13번의 리버브 입력이잖아요, 이게 지금?
지금 여기 13, 13, 14, 15, 16인데, 예, 입력에 지금 두 번째 리버브가 이렇게 중첩되어 있는 게 있어요.
입력이죠.
이거는 다 내려주셔야 돼요.
아, 다른 selector에, 다른 채널에 리버브가 중첩이 되어 있다.
철칙인데요. 예, 네, 예. 여기 지금 리턴 채널에 있는 것들은 가능한 한 오른쪽으로 아무것도 안 보내주시는 게 맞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지금 이제, 예, 세 번째 이펙트가 지금 여기 리버브가 들어가 있죠.
아, 올라가 있잖아요, 지금.
일단 이거 다 내려보겠습니다. 얘도 내리고요.
네.
아, 아. 다시 돌아와서 한번
Send on fade.
아, 아, 아. 자, 선택을 했고, 아, 아, 아.
Return, 어디로 받았죠, 리턴이 지금? 요거 선택했고, 리턴.
예.
리턴 어딘가요?
리턴은 다 들어와 있고요.
다 올려놔야 되나요, 리턴을 지금?
리턴은 0 기준으로 놔두는 게 좋습니다.
아, 이렇게 다 채널 다 열어줘야 돼요?
네, 채널 일단 열어놓고 어디서 뮤트를 하냐면 오른쪽에서 13, 14, 15, 16 보내는 거에서 뮤트를 하면 어차피 여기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예, 안 들어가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이제 send, 이게 이제 이펙터 보내주는 거거든요.
거기는 아예 신호가 안 잡힌다는 얘기죠.
우리 send라고 표현하는데 이 send 쪽 13, 14, 15, 16에서 뮤트를 하고 양을 조절해 주는 게 확실하게 더 세팅하기가 편하고 보통 이렇게 많이들 씁니다.
지금 13번에서 보내준 거죠, 지금? 14, 15, 16 안 걸려 있는 거죠.
네, 네.
네. 한번 소리가 나보죠, 한번.
그리고 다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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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와 있고, 들어와 있고,
어떻게 된 거죠? 소리가 또 안 나오네요.
이번에는 또 하나 살펴볼게요.
네.
이펙터를 보내는 부분은 여기 보면은 send라 그래가지고 이 창에서는 홈 화면을 눌렀을 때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서 찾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믹서에 보시면 이 X32 믹서는 이렇게 네모칸 쳐져 있는 곳마다 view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view가 뭐냐면은 그 항목에 대한 세부 사항을 화면에 띄워주는 걸 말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볼 때는 EQ를 많이 틀어놓고 있는데 여기 보면 bus send라는 게 있어요. 이게 아까 뭐냐면 이 이제 오른쪽 버스 1번부터 16번까지 이제 거기다 시그널을 보내는 것에 대한 내용을 여기다가 담아놨는데, 이걸 눌러서 여기 좀 확인을 해보니까 13, 14번 화면에 보면은 지금 pre EQ라고 지금 되어 있어요, 세팅이.
네.
이 부분을 뭐 엔지니어마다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이 항목을 좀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post fader로 제가 일단 해보겠습니다. post fader가 무슨 뜻이냐면 이 오른쪽 이제 이 채널에서 fader를 먹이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신호를 보내준다는 뜻이어서 이 fader 올리고 내리고의 영향을 받는 그런 세팅이에요. 근데 어떤 분들은 pre fader라 그래가지고 fader에 관계없이 일정한 양을 이펙트에 보내주는 세팅을 쓰기도 합니다. 이거는 좀 전문적인 부분이라서 이 정도만 설명을 하고 일단은 일반적인 세팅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해서 post fader로 일단 바꿔놓고, 자, 이펙터 확인하고, 그리고 자, 이펙터가 안 먹을 때 지금 확인해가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자, FX return이 지금 홈 버튼 눌러서 지금 제대로 볼륨이 올라가. 지금 했을 때 지금 FX return 채널에 신호가 들어오는데 리버브가 안 나가고 있다라는 건 혹시 main out이 연결이 잘못됐던가 라우팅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메인 볼륨을 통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마이크 2번에서 13번 버스를 통해서 여기 effect return을 통해서 이 신호가 요 메인 버스를 통해서 main out으로 나가는 구조인데요. 리버브가 안 걸린다는 건 이 뒤에 라우팅이나 아웃풋이 메인 아웃풋을 연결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걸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페이지를 넘기다 보면 이 아웃 1부터 16번에 대한 이제 그 항목을 정해줄 수가 있는 게 있는데요. 현재 X32 프로듀서 모델은 믹서 본체의 1번부터 8번 아웃풋이 연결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아웃풋 7, 8번을 메인 아웃풋으로 씁니다.
이제 지금 보시면은 아웃풋 7번이 main L, 아웃풋 8번이 main R로 정확히 연결되어 있죠.
네, 돼 있네요. 돼 있네요.
예.
네, 라우팅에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요.
문제 없고요. 아웃풋도 뒤에 보시면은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7, 8번에 들어가 있나?
들어가 있어요?
예, 7, 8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들어가 있습니다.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연결 상태는.
연결 상태도 문제가 없는데 리버브가 안 들어간다.
네. 어떻게 된 거죠?
그러면은 리버브, 네, 리버브에 한번 이펙트 자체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예, 이펙터 자체가 안 걸릴 수도 있죠. 이펙터에서 양이 아예.
예, 지금 여기 이펙트 화면 왼쪽 이펙트 항목을 눌러보면요.
어디 있어요?
아까 13번 버스에 들어가 있는 것이 홀 리버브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들어가 있네요. 홀 리버브가.
예, 여기 지금 이제 버스 13 돼갖고 불이 들어와 있으면 신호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 간혹 가다가 이게 13번이 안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뮤트가 되어 있거나 또는 여기 13번이 안 되어 있고 다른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불이 안 들어와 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또는 다른 것이 들어와 있으면 이게 신호가 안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13번으로 정확하게 들어가 있고, 그럼 이펙터 세팅에 문제가 있나 볼게요. 와, pre-delay가 160ms 잘 쓰진 않거든요. 일반적인 세팅, 통상적인 부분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아까 하울링 났던 이유는 아마도 이 레벨 때문일 수도 있겠어요. 보통 0데시벨 기준으로 하거든요. 아까 지금은 5데시벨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암살하기 위해서 아주 세팅을 현란하게 바꿔놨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리버브 세팅도 이상이 없습니다.
네. 다시 소리 한번 내볼까요? 그러면은 또 안 나오면 어떡하죠?
네. 하나, 둘, 셋. 지금 뭔가 중요한 걸 찾았습니다. 이거는 가끔가다 생길 수는 있는데 잘 생기진 않은 문제예요. 근데 원인은 이거였습니다. 자, 아까 리버브의 신호, 예, 예, 확실한 겁니다.
네. 다시, 다시, 다시. 확실한 거죠? 또 다른 얘기하면 안 돼요, 지금.
예, 이거는 지금 100%입니다.
100%죠? 소리 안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이제.
예, 이게 소리가 안 나오면 제가
이거 인수합니까? X32?
예, 인수하고 지금, 예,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이게 X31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새 걸로 바꿔줘요. 알겠습니다. 아, 정확하다는 얘기네.
예, 이제 이렇게 정확합니다.
네, 자, 천천히, 천천히.
자, 네. 우리가 디지털 믹서를 사용할 때에는 신호가 어떻게 흘러가나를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최초의 마이크가 신호가 들어와서, 예, 2번 마이크 select해서, 예, 2번에 꽂혀 있습니다.
마이크 select 2번 눌렀나요, 지금? 아, 이 마이크가 2번이에요, 지금? 아까 1번 아니었나요? 아, 2번이었어요.
2번이었습니다. 예.
네.
2번에 꽂혀서, 신호가 정확히 들어왔어요.
소리가 잘 나요.
신호가 정확히 들어와서, 네.
일단 드라이하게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신호가 들어가서 이렇게 신호가 통과를 해서 Send 부분, 자, Send 부분에서 13번 버스로 신호를 정확히 보내주고 있습니다.
Send on fader. 아, 지금 send on fader 누른 상태인가요?
아닙니다. 지금 홈 화면을 이렇게 하나씩 짚어보는 과정이에요.
네.
예, 우리가 먼저 보여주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자, 13번으로 신호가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네, 보입니다.
그럼 13번이 이제 effect로 들어가서, 자, effect 채널 들어가서, 여기 신호가 잘 들어오고 있다라고, 예, 13번입니다.
13번인가요? 네, 네.
예. 예, 13번에 신호가 제대로 들어가 있다라고 표기가 되고 있고, 아웃풋 쪽에서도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잘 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그 아웃풋은 어디로 오느냐?
Return.
Effect return의 첫 번째, 여기 첫 번째 보시면은 첫 번째에서 이렇게 홈 화면 눌러볼게요.
몇 번?
자, FX1 13번에서 받아온 거죠. 여기도 신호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신호가 갈 곳을 잃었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모든 effector return 신호는 우리가 일반적인 경우에 메인으로 볼륨이 나가야 돼요.
그렇죠.
근데 effector return에서 메인 버튼이 빠져 있었네요.
아, 이걸로 활성을 안 시킨 거예요? 손가락 빼봐요.
네, main LR이 예, 눌러서 main으로 effect가 걸린 신호가 나가줘야 되는 겁니다.
Main LR? 이걸 안 눌렀다는 얘기죠? 아, 이걸 안 눌러서 지금 소리가 안 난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 소리가 날까요, 이제?
엄청나게 잘 나겠죠.
잠깐만요. 아직. 잠시만.
예.
지금 X32 다 주기로 했어요, 지금 한 대씩.
예, 제가 지금 이제, 집을 팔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얼굴 공개합니까, 지금?
예. 자, 중요한 순간인데요.
소리.
예.
네, 잠깐. LR 눌렀어요. 이거 안 눌러서 소리가 안 나온 거예요, 지금.
예. 예, LR 눌렀기 때문에 이제 100% 소리가 effect 신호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이거 긴장됩니다.
예, 레벨을 조금 줄여놓고 하울링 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네, 하울링 안 나게. 네.
예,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네, 내보시죠. 잠깐만, 소리 내려면은 올려야 되잖아, 지금.
예, 지금 한번 이제 send on fader나 연결 상태 확인해 볼게요. 아까 물론 우리가 화면으로 봤지만, 자, 2번에서 2번 마이크 채널에서 2번 select하고 send on fader를 눌러서, 예, 눌러 깜빡깜빡거립니다.
네. 2번이요. 2번, 잠깐만. 2번, 2번 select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누른 거예요, 지금? 눌렀을 때 깜빡깜빡 눌렀어.
예, 안 누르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눌렀어.
눌러서 지금 버스 13번을 올렸고,
올렸죠? 잠깐만, 버스 13번, 요거 버튼 눌러야 돼요. 요거 누르고, 요거 눌렀어.
예, 누르고 이거 send on fader를 빼서 전체, 예, 항상 왜냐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다시 빼야 돼요? 왜 빼죠? 왜요?
Send on fader가 빠진 상태에서는 reverb 전체의 볼륨이 되는 거고요. 1번 reverb 전체의 볼륨이 되는 거고, send on fader를 눌렀을 때는 2번 마이크에 대해서만 reverb의 볼륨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잠깐만, 이제 아까 지금 전화가 들어와가지고 지금 끊겼어, 지금 다시.
예,
다시 갈게요.
예,
아까 어디까지 했지?
예, 일단, 예, 2번 select해서 send on fader를 눌러서 13번에 들어간 거 레벨 어느 정도 들어간 걸 확인하고,
아, 처음부터 이제 select 2번, 눌러서 레벨을 올려주고, 그 다음에 send fader를 빼야 되잖아, 또.
예, 보통 빼는데 이유는 뭐냐면, 이걸 눌러놓고 나서 우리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디지털 믹서는 지금 이걸 막 움직여가면서 막 세팅을 하기 때문에 채널이 여러 개일 경우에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send on fader를 해서 원하는 만큼 2번 마이크 신호를 줬으면 이 send on fader를 풀어주는 게 헷갈리지 않는 지름길입니다.
그렇죠. 네. 2번은 끝났다는 얘기잖아요.
2번은 프로세싱 끝난 거예요.
그렇죠.
자, 이펙트 리턴도 들어왔고, 그리고 이펙트 리턴이 아까 얘기했던 대로 main LR에 신호가 들어갔습니다.
1번. 아, 이게, 아.
요게 잘 없는 경우인데 지금 누군가가 우리를 암살하기 위해 <laughs> 빼놓은 것 같아요.
메인 에러를 누르고, 다시, 잠깐만요.
네, 이제 돌아와서 마이크에 스위치를 올려서 이제 네.
이것도 눌러줘야 되죠.
네. 이제 마이크에 스위치를 올려서 실험해 보겠습니다.
네.
아, 리버브가 완벽하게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X32 이거 받으려고 했는데 또 아깝긴 하네요.
이렇게,
하지만 해결은 했습니다.
예, 집을 지켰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돼서 X32에서 이제 신호가 어떻게 흘러가는 걸 완벽하게 알았습니다.
예, 한 번에 금방 나왔으면은 이 정도까지 안 찍으려고 했는데 상당히 장시간 지금 7분, 거의 8분대를 지금 <laughs> 리버브 먹는 걸 찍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예. 예, 이게 만약 현 실상황이었다면, 공연 상황이었다면, 아찔하죠.
어떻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시그널 체인, 그러니까 신호의 흐름을 알았다고 하면 1분 이내에 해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근데 하지만 지금 8분 이상이 걸렸어요.
체크할 것이 분명해졌죠. 네, 그렇습니다.
네.
부끄럽네요. 네.
아무튼 그래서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예, 이제 완벽하게 이펙터가 어떻게 신호가 걸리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거 보고도 못하면은
그때는 믹서 고장이라고 봐야 됩니다, 진짜.
네, 고장이라 봐야 되는 거죠.
네.
AS를 맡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AS를 맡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부분은 끝났고, 이제 이거를 이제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조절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